안녕하세요, 코인스타입니다. 자, 이번에는 돈을 빠르게 그리고 효율적으로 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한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해요. 그런데 그 전에 야, 여러분 축하해 주십시오. 어제 보스몹 집중 탐구에서 페인 설명 드리면서 이 후극 코인스타는 페인에서 확률로 얻을 수 있는 윤회한 기술이나 시크릿 챔피언 뭐 하나도 없었잖아요. 그 아이템으로 드랍주는 헤어밴드만 있었다고 했었는데 어제 방송 끄고 나서요, 혼자 한번 페인작을 했었는데 3tier 4tier 페인에서 무려 연속으로 둘 다 얻었답니다. <laughs> 자, 이렇게 기쁜 일이 있을 수가 있나요? 자, 여기 보이시죠? 6번, 6번. 이게 윤회안입니다. 자, 토도로키를 쓸 때는 5번을 눌리면 이렇게 여기 스킬이 바뀌는 거 보이시죠? 이거 원래 쓰던 토도로키 개성이고요. 6번을 누르면 윤회안 기술이 나옵니다. 자, 윤회안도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보니까 Z 스킬만 열려 있어요. XC 스킬은 레벨을 올려서 이제 풀면 됩니다. 자, 그리고 윤회안 기술 말고 챔피언, 시크릿 챔피언도 얻었다 그러죠. 얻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한번 보러 갑시다. 자, 챔피언에 가서 보이시나요? 페인, 시크릿 챔피언 페인을 얻었습니다. 한번 근데 테두리가 전설하고 같은 급이에요. 신화는 빨간색인데, 그래서 능력을 한번 봤어요. 한번 열어볼까요? 페인은 30%의 차크라 어택을 업그레이드 시켜주고요. 그리고 max HP 체력을 25% 올려준다라고 되어 있네요. 제가 지금 마다라 데리고 다니잖아요. 마다라 보시면 25%의 모든 차크라 어택이고 체력 25% 올려주고 쿨다운 20%를 다운시켜줘요. 그러면 페인 같은 경우는 30% 차크라 up이니까 5% 더 올려주긴 하는데 체력은 똑같죠. 이 쿨다운이 없기 때문에 마다라를 데리고 다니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실전에서는요. 그리고 능력치 올려주는 것도 지금 14레벨까지 올려서 이 정도인데 페인은 아직 4레벨인데 0.3이에요. 그러다 보니 올리는 것도 적고요. 보시면 그래도 속도 up이 있네요. 속도하고 힘 up이 있어서 나중에 1일 퀘스트에 속도 1000번 해라 뭐 이런 퀘스트가 자주 나와요. 그때 껴주면 껴서 돌아다니기만 해도 속도가 자동으로 up이 될 테니 1일 퀘스트 깰 때는 좋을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제가 지금 신화 보시면 올마이트 같은 경우도 속도는 없어요. 속도 없고 마다라도 속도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페인을 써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신화 뽑기 전에 썼던 이타치도 속도가 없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좋은 것 같아요. 일단 all collection이 목표인데 페인 시크릿 챔피언도 얻어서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그리고 또 하나 이거는 다른 얘기긴 한데, 오버홀을 어저께 저녁에 어떤 좀 투력 낮으신 분이 같이 잡자고 해서 딱 한 번 같이 잡았어요. 같이 잡았는데 오! 오버홀 마스크라는 아이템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끼고 있죠. 그 전에는 페인에서 얻은 headband 어제까지 끼고 있었죠. Headband는 능력치가 데미지, 차크라 데미지 15% up 해주는 거예요. 오버홀 마스크 보니까 똑같이 차크라 데미지 15% up 해주는 거라서 15% up 차크라도 해주는데, 뭐 제가 힘에 대한 거 스킬은 안 쓰긴 하지만 힘도 15% up을 해주는 거라서 일단 오버홀 마스크로 꼈습니다. 헤어밴드를 끼면 여기 보시면 캐릭터 보시면 여기 헤어밴드, 이 나루토 헤어밴드 끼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런데 여기서 오버홀 마스크로 바꾸면 짠! 이렇게 모습이 바뀌어요. 오버홀 마스크 낀 모습입니다. 마스크 끼고 있네요. 부리 같은 거 생겼죠? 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어저께 와, 이 후구한테도 이런 행운이 있네요. 3개나 얻었습니다, 여러분. 아, 너무나 기뻐요. 자, 이런 기쁜 마음으로 그러면 오늘은 돈을 빠르게 올려서, 돈을 빠르게 올려야, 돈을 빠르게 많이 얻어야 이 부분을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훈련 같은 거를 할 때 투력이 쑥쑥 오르겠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바로 빠르게 돈 올리기 위한 돈 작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돈 작업을 제가 초반에 여기 보시면 이제 다양한, 여기 보시면 각 섬마다 시작섬 같은 경우는 인페르노가 계속 무한으로 그 퀘스트 받아가지고 몹 잡으면 돈 주는 게 있고, 사막섬에서도 이 카스마 하는 얘한테 말을 걸면 퀘스트를 돈 주는 퀘스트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이제 무한으로 해서 할 수 있고, 막 그러다 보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 효율적인 돈 퀘스트가 있고 좀 비효율적인 퀘스트들로 많이 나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막 초반에 막 하고 했을 때 막 여러 군데를 다 해봤는데 이제 아시는 분들도 아시는 정말 효율적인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오늘 알려드릴 건데, 제일 효율적인 부분을 알려드리기 전에 먼저 이거 돈을 빠르게 올리려면 아무래도 시간과의 싸움이니까 몹이 엄청 센데 여러 번 때리고 있으면 아무래도 효율은 낮겠죠. 그래서 자기 투력에 맞게 어느 정도 때려 보시고 감도 잡고 하셔야 됩니다. 자, 첫 번째로 제가 지금 어디에 와 있냐면 보시면 얼음섬, 여기 시작섬에서 위쪽으로 올라와서 얼음섬에 와 있죠. 여기는 효율로 따지면 중 정도예요. 중. 효율이 매우 좋다라고 말하기는 힘듭니다. 여기 보시면 키사라 하는 여기 원피스 캐릭터, 키자루가 아니죠. 얘는 아오키지가 여기 있는데, 얼음섬에 오면 이 아오키지가 그 돈 퀘스트를 주는 아이예요. 얘를 클릭을 하면 보통 이렇게 세 가지 퀘스트 중에 뭐를 받을 거냐 나오는데, 첫 번째 이런 거 하면 뭐 10마리 죽이면 1500엔이다 막 이런 식이에요. 저는 일단 이런 거는 무조건 스킵. 제가 봤을 때 아무리 중 정도의 효율이라고 하더라도 한 마리 한 마리 잡는 게 제일 좋습니다. 한 마리는 제일 마지막 보통 세 번째 있어요. 예티는 한 마리 잡으면 2000엔 준다고 하잖아요. 이거를 받아서 예티를 잡으러 가볼게요. 보면 동선도 중요해요. 동선도 중요하기 때문에 동선이 얼마나 짧고 빨리 잡고 투력이 좋아서 빨리 잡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매우 중요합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금방 잡기는 하는데 실제로 하실 때는 투력이 저보다는 낮기 때문에 얼마나 효율적인지는 꼭 따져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예티를 잡으러 가볼게요. 얘기하면서 하다가 잘못 쌌네요. 자, 일단 예티 잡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돌아가서, 자, 키자루한테, 키자루가 아니고 자꾸 키자루라 그러네요. 아오키지한테 돌아갑시다. 돌아가서 클릭하면, 자, 2000엔 받았죠? 2000엔 받았습니다. on cooldown 해가지고 buy 하는데, 이 쿨다운은 계속 이렇게 E 누르다 보면요, 지금 쿨다운이라고 나오는데 쿨다운 금방 풀려요. 바로 풀렸죠. 그러면 예티를 또 잡아서 2000엔을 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다음에 설명드릴 돈 작업하는 공간이 아직 힘드실 경우 좀 돈 작업을 해야겠다 했을 때 그나마 나은 효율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이에요. 다음에 소개해 드릴 곳이 대부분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시는 여기 원숭이 섬에 있는 피콜로의 돈 퀘스트를 받아서 여기 사이어인 캡틴 하는 거를 잡는 게 제가 봤을 때 나중에 투력이 높아 B단위가 돼도 제일 좋은 현재 돈을 잡는 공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아직 사이어인 캡틴을 잡기가 너무 힘들다. 그런데 돈 작업은 좀 쳐야겠다 하시는 분들이 이 얼음섬에서 2000엔짜리 이 아오키지 퀘스트를 받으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러면 바로 이제 효율이 제일 좋다고 생각되는 피콜로 있는 데로 가서 알려드릴게요. 저 얼마 전까지도 여기 피콜로에서 작업했었어요.
여기가 피콜로 저 사이어인 캡틴을 잡으면요 5,000행을 줘요. 효율이 정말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투력에 따라서 조금 잡기가 버거울 수 있어요. 조금 버거우면 아직은 도전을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아이고, 렉이 멈춰버렸습니다. 캐릭터가 멈췄어. 가죠. 아, 네. 그래서 안 하는 게 좋으신데, 보통 제가 이거 한번 하면 두세 방, 두 방 컷으로 잡아요. 근데 효율로 따지면 한 그래도 4-5방 컷까지 잡으면 효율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보시면 사이어인 캡틴 클릭을 해보면 한 마리 잡는데 5,000행이나 줘요. 상당히 괜찮죠. 저는 이거 최고의 퀘스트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동선이 짧아요. 사이어인 캡틴 여기 있습니다. 자, 바로 잡아볼게요. 자, 저 한 방 넣었죠. 자, 두 방 끝. 자, 잡았습니다. 이렇게 빨리 잡아요. 이렇게 빨리 잡고 동선도 짧으니까 바로 돌아가서 퀘스트 완료하면, 자, 5,000행 바로 들어왔죠. 정말 꿀 작업장입니다. 꿀 작업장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피콜로의 이 사이어인으로 돈 작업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바로 풀렸죠. 또 누르고 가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갈게요. 자, 한 번 더. 동선도 짧으니까 이렇게 바로 대시 눌러서 가고요. 저는 두 방 컷이니까 먼저 한 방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두 방째 넣어서 다 바로 또 끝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날아가요. 다시 날아가요. 다시 날아가서 짠 하면 이렇게 해서 벌써 만행 벌었어요. 엄청 빠르죠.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작업장, 여기 피콜로 작업장입니다. 지금 일반으로 잡으면 5,000행이잖아요. 이제 가령 나중에 돈을 좀 빨리 벌려고 해서 여기 돈 부스트를 키게 되면 30분 동안 한 번 잡을 때마다 만행이 들어오겠죠. 다만 효율 잘 따지셔야 되니까 한 두 방 컷 내실 수 있으면 동전 부스트 키는 거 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데 네 다섯 방 컷인데 동전 부스트 키는 거는 아직은 좀 아깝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돈이 얼마냐? 지금 401K 정도 있어요. 실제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두 방 컷으로 잡으니까 부스터를 킨 다음에 여기서 실제로 작업을 30분간 쳐보고요. 돈을 얼마나 벌 수 있는지 직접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직접 여기 보시면 이 원숭이 섬에 있는 이 사이어인 캡틴, 저는 그 돈 부스트 키고요. 30분 동안 열심히 잡아 보았습니다. 열심히 잡아 보았어요. 아까 시작하기 전에 한 401K 정도였잖아요. 근데 동전 부스트 켜서 사이어인 캡틴 잡기 전에 딱 그때 여기 원숭이가 소환이 됐었어요. 리젠이. 그래가지고 다른 분들이 잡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왕 소환된 거 해가지고 한 대를 때렸어요. 때려가지고 이제 돈 시작 지점이 401K가 아니고 404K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그 점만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404K로 시작을 해서 지금 좀 전에 막 계속 왔다 여기 왔다가 절로 갔다가 계속 왔다 갔다 해서 지금 딱 동전 부스트 끝나고 지금 다시 일로 딱 올라왔어요. 올라와서 봤더니 지금 1.04M이 됐네요. 1.04M. 1.04M이니까 계산을 해보면 104만, 104만에서 40만 4천 정도가 빠지니까요. 정확히 따지면 636K, 636K 정도 벌었습니다. 뭐 간단히 640K 정도 벌었네요. 30분 동안 동전 부스트 키고 640K를 벌었어요. 정말 꿀이죠. 이 정도면 꿀 빨 수 있는 작업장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640K를 벌었으니까요. 상당히 괜찮죠. 이렇게 한 몇 번만 하면 그래도 업그레이드 또 할 수 있잖아요. 고투도. 그러니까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얼마 전까지 제가 10T 되기 이전까지 돈 작업이 필요할 때는 부스트 안 키고 5,000행이라도 이 작업장을 계속 이용했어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근데 제가 10T 되면 새로운 작업장 검증을 한번 해보고 싶다고 얘기한 거 혹시 보스몹 탐구 시간에 얘기한 거 기억하세요? 10T가 되면요, 여기 이 새로 올마이트 섬 여기 보시면 여기 팔콘 있어요. 팔콘. 팔콘에서 팔콘이 보니까 여기 그 퀘스트, 돈 퀘스트거든요. 돈 퀘스트인데 팔콘 퀘스트 돈 마지막이 10T가, 오, 잠깐 화면이 잠깐 나갔다 돌아왔네요. 10T가 돼야 받을 수 있는 스테인 퀘스트가 있어요. 여기서 보시면 한번 받아볼게요. 직접 받아보겠습니다. 여기 팔콘 있죠. 팔콘의 퀘스트를 보면 얘가 돈캐인데 히어로 킬러라고 있어요. 맨 마지막 거. 이거 클릭해 보시면 한 명의 스테인을 죽이면 12,000행을 준다고 해요. 이게 10T부터 받을 수 있는 퀘스트거든요.
그래서 이거 돈 작업장으로 어떨까 한번 검증을 해보고 싶어서 10T를 빠르게 만들려고 했던 거예요. 아직 검증해보진 않았고요. 이렇게 방송하면서 직접 또 동전 부스트 30분 키고 조금 있다가 검증을 해볼까 해요. 그 전에 잠깐 설명을 드리면 일단 퀘스트 먼저 받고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서 보시면 이쪽으로 쭉 가서 저 벽을 넘어가면 스테인이 있어요. 그래서 동선을 먼저 보자면 아까 사이어인 캡틴 동선보다는 조금 더 복잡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이어인 캡틴 그냥 일직선으로 쭉 달리면 되는데 얘는 일단 점프해서 넘어져야 되고 넘어서 가야 스테인도 있고, 그래서 그런 단점이 좀 일단 첫 번째로 보이는 것 같고요. 두 번째로 혹시 보스몹 탐구생 할 때 제가 오버롤 잠깐 설명드리면서 얘기했던 거 있는데 스테인 어떤 몹인지 혹시 아세요? 스테인이 그 오버홀을 소환할 수 있는 에리샤드를 드랍하는 5% 확률로 드랍해주는 몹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오버홀 작을 하려고 에리샤드를 얻기 위해서 스테인을 파티 그룹 맺어서 잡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스테인은 여기 딱 한 마리 소환되거든요. 한 마리씩만. 그러다 보니 분명히 30분 동전 부스터를 키다가도 다른 사람의 방해를 받는 경우가 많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조금 들고요. 장점은 뭐 역시나 한 번 깨면 12,000엔을 주니까 사이어인 캡틴으로 따지면 한 3번 정도 잡는 5,000엔씩 3번 정도 잡는 꼴이 되겠죠. 심지어 동전 부스터 캐면 12,000엔에 2배를 주니까 24,000, 한 번 잡을 때마다 24,000엔씩 주겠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스테인 생각보다 세요. 이제 가서 한번 잡아볼게요. 스테인 생각보다 세가지고 그 부분도 살짝 걱정되긴 합니다. 얘가 스테인이에요. 자, 지금은 다행히 아무도 없네요. 지금 바로 잡아보겠습니다. 자, 스테인을 한번 잡아볼게요. 제가 일단 한방 컷으로는 절대 안 죽죠. 저는 일단 차크라 기술이 되게 세기 때문에 차크라 기술 위주로 써요. 그리고 마지막에 자, 잡았습니다. 다행히 피는 많이 안 달았네요. 이렇게 잡으면 또 이렇게 건너가서 가야 돼요. 이렇게 거서 가야 돼서 동선이 좀 길긴 하죠. 자, 그래도 한 번 잡으면 12,000엔을 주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동선이 길게 가고 여기서 스테인을 그룹 지어서 잡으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 그게 조금 걸리긴 해요. 그래서 제대로 검증을 할 수 있을까 하는 부분에 대한 우려는 있기는 한데요. 그래도 뭐 그거 모르면 뭐 검증을 아예 할 수가 없으니까 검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전에 한 마리 잡아가지고 아까 1.04M이었는데 1.05M이 됐죠. 그러면 시작 시점을 1.05M으로 잡고요. 뭐 방해받고 이런 것도 어차피 뭐 실전이니까요. 실제로 방해 안 받을 수도 있고 방해를 받을 수도 있고 그거는 그때그때마다 case by case로 틀린 거니까 방해를 받으면 방해를 받는 대로 말씀드리고 이제 그렇게 해서 얼마를 벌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팔콘 동전 부스트 킨 다음에 동전 부스트 또 한번 킨 다음에 팔콘작 하면, 팔콘으로 스테인작 하면 돈 얼마나 벌 수 있는지 한번 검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팔콘 퀘스트 받아가지고 지금 돈 작업 스테인작을 좀 전에 돈 부스트 키고 마쳤어요. 마쳤더니 지금 힘들어. <laughs> 마쳤더니 지금 2.01M이 됐습니다. 2.01M. 일단 동전 얻은 양으로만 먼저 말씀드릴게요. 아까 시작할 때가 1.05M이었으니까 지금 계산을 해보면 960K 30분간 동전 부스트 키고 960K 벌었습니다. 일단 단순히 숫자로만 비교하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10T가 넘었으니까 사이어인 캡틴이 아까 한 640K 정도 벌었으니까요. 960K면 사이어인 캡틴보다 한 320K 정도는 더 버네요. 금액만 놓고 보면 저는 앞으로 스테인작 한 10T 넘어가니까 스테인작 하는 게 맞네요. 왜냐하면 스테인작 하면 돈도 더 벌고 이제 운 좋으면 에리샤드 오벌 소환할 수 있는 에리샤드도 드랍이 될 거고요. 제가 에리샤드 같은 경우는 영상에 따로 안 찍었었는데 4개가 있었는데 오, 3개 더 얻었네요. 30분 동안 3개를 더 얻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총 7개가 되었네요. 이러면 저는 스테인작 팔콘 퀘스트를 받아서 스테인작을 하는 게 맞네요. 10T가 넘어가기 때문에요. 10T 넘어가면 일단 무조건 팔콘에서 스테인작 하는 게 좋다. 사이어인 캡틴 잡는 것보다 돈 더 번다. 근데 여기 비하인드가 좀 있어요. <laughs> 비하인드가 좀 있어가지고 제가 비하인드 먼저 말씀드릴게요. 여러 번 죽었습니다. <laughs> 스테인한테 데미지를 입으면 저도 피가 많이 깎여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번 죽었고요. 한 대여섯 번은 죽은 것 같아요. 죽어서 시작점으로 다시 돌아가서 다시 일로 날라와가지고 다시 죽이고 그 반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5번, 6번 죽었다는 점. 아까 하기 전에는, 검증하기 전에는 동선이 좀 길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동선은 그렇게 불편한 건 못 느꼈어요. 동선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스테인을 잡다 보니까 지금 한번 제가 또 맛배기로 한번 잡아볼게요. 스테인을 잡다 보니까 제가 한 번도 컨트롤 미스가 안 났을 때 4방 컷 나네요. 지금 현재 저한테서는 제가 쓰는 기술로는 4방 컷이 내고, 삑사리 나기 시작하면 이제 5방, 6방 넘어가면서 제가 데미지를 먹으면서 이제 죽는 겁니다. 자, 2방 넣었죠. 자, 이렇게 저는 이 치토리로 3방 넣고 마지막 4방, 이렇게 4방 컷이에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도 지금 피, 오른쪽 위에 피 보이시나요? 이만큼이 달아요. 이만큼이 달고 차는 속도는 느리니까 퀘스트 다시 받아서 계속 동전작 하는 거잖아요. 퀘스트는 계속 받아서 하는 거다 보니까 어느 순간이 되면 저도 죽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몇 번 왔다 갔다 했었다. 그래서 그게 좀 웃겼다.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사이어인 캡틴보다 320K나 더 벌어서 930분 동안 동전 부스트 키고요. 960K를 벌었으니 10T 이상이 되면 팔콘 퀘스트를 받아서 스테인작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지금 스테인을 잡으시는 분들은 안 계셔가지고요. 되게 편하게 했습니다. 되게 편하게 작업을 했고요. 지금 스테임 잡으시는 분이 없네요. 평소에는 많았는데 지금 시간대가 그래서 그런지 스테임 잡으시는 분은 없어가지고 이렇게 또 얘기하면서 한 마리만 더 잡을게요. 아우, 많이 죽었네요. 자, 2방, 3방. 저는 차크라 기술만 써요. 4방. 아까 도중에 소드 기술 하나 들어가긴 했는데 저는 일단 보시면 잠깐 조금만 더 설명드리고 방송 끌게요. 자, 저 다른 몹한테 맞으면 저도 아프니까 일로 좀 옮겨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지금 저 파워 올린 거 보면 이제 이걸로 파워 올릴 건데, 지금 보시면 제가 스트렝스가 304B 정도, durability 하는 게 3.79T, 차크라가 6.3T, 소드가 2.34, 스피드는 92.5M이에요. 아직 M입니다. 이제 저도 좀 랭커 쪽으로 올라가려면 이게 한번 업그레이드 하면 배수로 늘어나요. 지금 819잖아요. 그러면 이거 한번 업그레이드 하고 나면 다음 업그레이드가 아마 막 1.6M 아마 이럴 거예요. 막 그럴 거라서 일단 하나를 정해서 이제 그것만 집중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서 확 키워놔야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골고루 했는데 확 키워놔야 아마 좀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보시면 스페셜 일단 개성이 토도로키죠. 토도로키가 다 보라색이에요. 보라색이라는 얘기는 보라색은 차크라랑 관련이 있다. 그리고 어저께 윤회안 얻었죠.
윤회안 같은 경우도 다 보라색 스킬이에요. 그래서 차크라랑 관련이 있다. 그리고 제가 즐겨 쓰는 기술도 보면요. 제가 제일 많이 즐겨 쓰는 기술 중에 하나가 이 폴링 다운 해가지고 제 주위에 쫙 하늘로 올라가 솟구치는 이거 만들어내는 거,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아까 보셨듯이 치도리 하는 거 제가 자주 써요. 치도리 자주 쓰고, 이제 소드 중에서는 원거리, 아까 원거리인 이거 키 슬래시 하는 거 자주 쓰긴 하는데, 제가 쓰는, 그리고 이 아이 셀로 하는 것도 전 자주 씁니다. 이 기술들이 다 차크라 기술이기 때문에 저는 차크라에 이제부터 max 될 때까지 몰빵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차크라에 몰빵을 할 거고요. 한번 얼마나 올라나 볼게요. 그러면 몰빵을 하게 되면 여기가 때마침 그냥 여기서 해야겠다. 여기가요. 여기 세이프 존이라고 뜨죠. 여기가 어디냐면요. 아니다. 올라가자. 올라가서 할게요. 여기가 어디냐면요. 미니맵에 보시면 100B, 차크라가 100B 이상 되시는 분들 훈련하는 현재로서는 제일 높은 훈련소예요. 제일 높은 훈련소가 이 스테인 옆에 있습니다. 차크라 훈련소가요. 그래서 제가 지금 차크라 훈련을 하면 보시면 40.96M씩, 그러니까 뭐 한 40M씩 올라가고 마다라가 25M씩 주니까 지금 한 65M 정도 훈련하면 이렇게 오르잖아요. 이 40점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자, 지금 바로 이왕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돈 작업 알려드린 김에 업그레이드도 바로 해볼게요. 819.2KN 차크라 업그레이드. 배수가 곱하기 16,000이 됐네요. 와, 다음 1.64M이네요. 1.2M이라서 <laughs> 조금 더 작업을 해야 다음 업그레이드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하나 올렸죠. 그러면 80M씩 올라갔나 볼까요? 자, 81M, 81.92씩 올라가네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마다라도 영향을 받으니까 51M씩 올라갑니다. 그러면 훈련할 때마다 한 130, 140씩 계속 올라가네요. 좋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영상 끄고 나서 조금만 더 모으면 한 배수 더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모아서 배수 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훈련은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돈 작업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고 직접 잡아보고, 그리고 제가 원했던 검증도 방송을 계속 직접 해봤는데요. 약간 정리를 하자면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요약, 제가 좀 두서없이 방송을 한 것 같아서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제일 좋은 돈 작업할 수 있는 사냥터는 이 원수미섬이다. 원수미섬에서 피콜로 퀘스트를 받아서 사이어인 캡틴 5000엔 퀘스트인데 이거를 무한 반복해서 돈을 쌓아서 먼저 레벨업을 하는 게 제일 좋다. 사이어인 캡틴 같은 경우는 뭐 한두 방 컷 나면 좋지만 세네 방 컷, 저도 지금 스테인 4방 컷인데 이 정도였잖아요. 한 네다섯 방 컷도 괜찮은 것 같다.
근데 아직 내가 사이어인 캡틴을 너무 찾기 힘들다. 그러면 막 그닥 효율이 매우 좋은 편은 아니지만 여기 얼음선에 이 키사라한테 가서 말을 걸어서 예티 잡는 2000엔 퀘스트를 받아서 돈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거는 효율이 아까 말씀드렸던 계속 강조하지만 효율이 좋은 편은 아니에요. 효율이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이 작업에 너무 많은 공을 들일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어느 정도 업그레이드를 해서 빨리 빨리 피콜로와 사이어인 캡틴 퀘스트를 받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리고 10T가 넘어가면 이 팔콘의 스테인 동캐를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12,000엔을 주다 보니 10T 넘어가서 얘 잡을 땐 죽진 않았어요. 한 번도 안 죽었고 잡을 때 한 네다섯 번 죽었는데 죽더라도 10T가 넘어가면 스테인 작업하는 게 좋다. 플러스 알파로 에리샤드도 얻을 확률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10T가 넘어가면 작업장을 이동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저도 검증을 하니까 너무 속이 후련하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 돈 작업장, 돈 작업에 대해서 집중 탐구를 해보았는데요. 어떻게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저는 또 이렇게 이만 물러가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고, 저는 영상 끄고 돈 작업 조금 더 해서 여기 모자른 거 채워서 이거 업그레이드해서 또 훈련해서 지금 12.75T인데 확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